아, 호그하고 싶다.
자라.
아, 똥 냄새나.
자라.
호그?
손님 메르시 좀. 안 주시고요, 까비.
이치고 이치고.
라인.
앞으로 쭉 밀어주세요.
일단 잡아놓고.
확인.
네, 있어. 이거 허점 들어가죠? 허점 들어가죠?
확인.
확인.
파라 켜줘, 파라 켜줘, 파라 켜줘.
아, 나
하나 필.
아나 들어와, 아나 들어와, 아나 들어와.
아, sorry sorry sorry.
아나 살릴게.
아, 미안해.
아, 못 살린다, 이거.
못 살려, 못 살려.
나 트레한테 어그로 끌렸어 갖고. Sorry sorry sorry. 아, 이거 내 실수, 내 실수.
나이스.
아! 내가 못 잡았다. 뒤에 트레, 뒤에 트레.
힐 바꿔야 돼, 힐 바꿔.
뒤에 트레 있어, 뒤에 트레.
힐 바꿔야 돼. 아, 이건 내가 쏘리, 내가 쏘리.
아, 내가
어그로 다 끌렸어.
성광 맞추고 못 잡았다.
쏘리 쏘리.
하나가 죽고 시작해서 다시 가죠. 다시 가죠.
내 실수, 내 실수.
아나 수류탄 없어요. 뭐야, 이 한조 왜 여기 있어?
주방 한번 줘.
아!
아,
우리 메르시 없어, 메르시 없어.
그래, 앞에 빠져.
미쳤다, 진짜.
다시 다시 다시.
어그로 걸면 안 돼?
그냥 2층으로 올라갑시다. 2층 올라가.
2층 2층 올라가, 2층 올라가.
한조 2층 올라갔거든요? 조심. 음파코 친 것 같은데?
내려가.
오케이, 오케이.
나 나노 있어, 나노 있어.
우리 아니 아나 수면 너무 잘 쏜다.
라인 개피.
맥클 이거 힐 안 돼. 나와야 돼.
아, 내가 못 잡았어. 뒤에 트레? 아, 갑자기 내가 너무 못하는데?
다시 이거 왼쪽으로 돌아가. 왼쪽으로 돌아가.
크게 돌아볼래요, 이거? 크게 돌아볼래요, 그럼?
주방 한번 줘.
우리가 먼저 자탄 걸어야 돼.
하나, 둘, 둘.
한번 하죠. 문거 빼야 돼.
되죠? 아, 이거 죽어야 돼. 우리 죽어야 돼.
왜 다 죽음?
우리 죽어야 돼.
간판가, 간판가.
나 안 하고.
아, 트레를 너무 내가 못 잡네.
아, 이럴 때는 3-3을 해야 <laughs>
3-3 하실?
그래, 무조건
3, 3을 해야 된다고
아니야, 이거
하자.
봅니다.
그냥 루시우 넣고 하면 충분히 할만한데.
아, 이법이네.
왜냐하면 트레 있으면 그냥 루시우 넣고 그냥 쭉쭉 들어가서 그냥 못 흔들게 하면 돼서.
응, 자리하면 돼.
자리야가 나을 듯. 이거 야타 해도 되고 아나 해도 돼요.
이리
야타가 헐날 거예요. 근데 야타 하면 트레한테 혼자 물릴 때 그거 조심해야 돼요.
저 이거 메이 한번 해볼게요.
바로바로 브리핑해.
이거 왼쪽으로 아, 오른쪽 이미 가셨네.
오케이.
오케이.
전 오른쪽.
이속 타이밍 얘기해. 쳐줄게.
나 잘못 들어왔다. 아, 잘못. 살아 돌아가!
트레 역행 없어요.
못 돌아갔어. 아, 나 잘못 들어갔는데, 이거. 아.
이거 라인 갈랐어, 라인 갈랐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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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이거 가자, 가자, 가자.
라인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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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부터.
오, 잘 가고.
라인 죽는다.
위도한테 각 안 보이게. 위도한테 각 안 보이게.
트레한테 자꾸 물려요.
각 안 보이겠어.
위도우 개피. 자리야.
둘 떨궜어, 둘 떨궜어. 해봐, 해봐, 해봐.
아나, 아나, 아나 케어 좀, 아나 케어 좀.
위도우 물고 있어요.
가능, 가능, 가능.
위도 컷 잘랐어, 위도 잘랐어.
우리 메이가 죽었다.
아나?
우리 트레를 아예 못 잡아.
하나 잡아봐. 다 잡아놨는데?
자리야, 뒤로 와봐.
여기 트레? 나이스.
파라 나왔다, 상.
바로 나왔다.
나도 바꿔와야지.
주방! 그냥 레킹볼한테 주면 내가 채워줄게. 채울 수 있어, 무조건. 지금 줄 수 있어? 앞에? 하나 잘라서 못 떨궜어.
이거 맥크리부터 물어주세요. 맥크리부터.
아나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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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컷.
뒤에 자리야, 자리야, 지금.
맥짤.
저기 야타밖에 없어.
힐러 나밖에 없어 지금. 알갈, 알갈.
아, 괜찮아, 괜찮아.
야타 잡아놨어, 야타 잡아놨어.
힐러 없어, 힐러 없어.
이거 햄스 뛸 때 말해. 내가 같이 뛰어줄게.
네네네. 이번에 뛸게요. 뒤에서 뛸 거야.
확인.
지금? 갈 준비, 지금 뛰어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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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나 물고 있음?
원숭이 힐 밴.
윈선 그냥 잡으면 돼.
파란데.
디바 터트려놨어, 디바 터트려놨어. 윈선? 윈선, 윈선, 윈선. 까비? 뒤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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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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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방벽이야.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우! 쿠폰 걸렸네.
아, 이걸 맥크리한테.
죽겠다 이거.
아, 이거 줘도 돼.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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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한번 줘.
아, 공 많이, 공 뺐어, 공 뺐어.
나 이거 좀만 더 비빌게요.
오케이.
하! 터졌어, 바로.
어?
<laughs>
진짜 좀이네. <laughs>
이러면 맥크리를 들어야죠, 내가.
이런 맥크를 들어야지.
이거 윈뽕 한번 줘.
파라필.
뛸 때 말해요.
윈봉 주고 뛰면 돼요. 예.
들어갈게요. 하나, 둘, 고.
파라일도.
뽕 뺐어.
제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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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야타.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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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나 다 잡았어. 아나필, 아나필, 아나필.
디바, 디바.
거점 먹음.
인스, 인스, 인스.
뭐야, 통화로.
나이스.
여기는 라자를 아마도 써야겠죠.
삼상 가자.
라자에다가 메이 넣고 갑시다. 쟤네도 어차피 라자 나올 테니까.
메이, 오케이. 라인.
조합 좀.
하긴.
한조.
주방, 주방 없어, 주방 없어.
주방 빠짐. 아이고, 까비.
아이고.
어, 소리.
손보라, 손보라, 손보라.
나 힐 밴, 아나 힐 밴, 아나 힐 밴.
힐 중, 힐 중, 힐 중.
아나컷, 아나컷, 아나컷.
라인 계속 보자.
앞으로, 앞으로 땡겨, 앞으로 땡겨요. 하나 없잖아.
라인 개피, 라인 개피.
한조 피해, 한조 피해.
땡겨.
방벽 깼어.
앞으로 땡겨.
야, 다 피해, 앞에 다 피해, 다 피해, 앞에 다 피해.
쏘리.
방벽 평스.
개컴스.
<laughs>
한번 거점 먹어야 돼. 아니, 거점 먹어야 돼.
거점 먹어, 거점 먹어, 거점 먹어.
뒤로 백, 거점 먹어야지.
한 명만 거점 먹고 나머지 앞에 나와 있어요.
야타만 먹어, 야타만
메이 방벽
야타
먹어, 야타만 먹어.
평스.
먹을게, 야타 먹.
누가 잔다.
죄송합니다. <laughs>
왼쪽에 야타.
손보다, 손보다 뒤, 손보다 뒤.
우리 힐 밴?
아나, 아나 힐 좀, 아나 힐 좀.
이거 힐러분들도 앞으로 다 땡겨주세요.
됐어, 됐어.
이거 힐러만.
거점에.
아, 이거
뭐야, 왜, 왜, 왜.
뭐야, 왜?
한조한테 맞을 줄 몰랐다.
해볼래요?
빼야 돼, 빼야 돼. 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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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가.
갈라줄게, 갈라줄게.
우리 아나, 아나, 아나 조심해.
아니, 하나한테 다 줬네?
우리 아나 해킹.
라인 왔어. 솜브라 볼 거 꺼내야 될 때.
아나 해킹.
우리 아나 해킹. 라인 보자.
Let's go.
쟤네 피 관리 안 돼. 쟤네 피 관리 안 돼.
손보다 위치 확인하고.
내가 손보라 맞. 아이고, 망치 막혔다.
라인, 라인, 라인 개딸피.
한쪽 에피.
라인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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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부터. 밀면
라인 개피.
가자, 가자.
돼요, 밀면 돼요.
이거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아.
다음 자탄 한조.
내가 뭐 때문에 해킹을 안 당했지?
EMP 나한테 그냥 1인 1있어서. EMP 썼어, EMP 썼어. 그게 아니라 EMP 없어.
EMP 썼어.
자탄 써도 돼, 자탄 써도 돼, 자탄 써도 돼.
이거 써도 돼, 써도 돼.
솜브라 오른쪽에, 오른쪽 베란다.
오른쪽에, 오른쪽에 라인.
솜브라 왼쪽?
앞으로 나와서 막으면 안 돼요, 이거.
앞에, 앞에 나와, 앞에 나와.
앞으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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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솜브라 왼쪽에 보이잖아, 보이잖아. 아, 못 봤나? 우리.
봤다. 야, 때렸다, 때렸다. 부조화, 부조화. 아, 까비.
손가락, 한 턴, 한 턴, 한 턴.
아, 까비.
네, 내가 주실 뻔했네. 이거 4초.
좀 빠지자, 좀 빠지자, 좀 빠지자, 나
망치 조심. 힐 밴 많아, 힐 밴 많아, 힐 밴 많아.
한 턴 막을게요. 뒤로 쭉 빠져요.
뒤로 빼야 돼, 쭉 빼야 돼, 쭉 빼야 돼.
솜브라, 솜브라, 솜브라.
총갈, 총갈, 총갈.
아이고. 이거 최대한 국 먹어도 돼. 저기, 우리 90% 다 채워두거든요? 거점 거의 다 먹었거든.
하나 컷.
한 번 빼도 돼.
야타도 짤.
이거 다 뺐다가 모여서 한 번에 가면 되잖아.
손가락도 짤.
이거 그냥 바로 가면 돼, 바로 가면 돼, 바로 가면
바로
바로, 바로, 바로.
돼.
가면 돼, 바로 가면 돼.
피 관리만 하면 되지.
자리야 필, 자리야 개피.
돼지 분쇄 조심.
방벽 깨져? 쟤네 방벽 깨져? 쟤네 방벽 없어, 방벽 없어, 방벽 없어.
부조화야. 한조 부조화. 오른쪽에 한조
오른쪽에,
아, 나 힐 한 번만.
조심. 오른쪽에 한조 조심.
오른쪽에 한조. 라인, 라인, 라인.
이거 자리야 묶어볼래요? 자리야 묶어볼래?
뭐야.
이거 하나 잘라놨어요. 아, 야타 못 잡았다.
아, 나 이거 내가 초월 켰어야 되는데 못 켰어.
아니 이거 메이님이 자리야 얼리다가 말아가지고 <laughs> 얼릴 줄 알았는데.
아, 그래요?
예, 얼려줄 줄 알고 일부러 폭풍 다 아끼고 있었는데.
아니,
주방 한번 갑시다.
자방 쓰고 쭉 빠지길래 그냥 안 하다 보냈어.
하나, 둘.
자방 다 부쉈는데 <laughs> 그냥.
왼쪽에 자리야.
나 초월 아직 있어.
한조 필, 한조 필. 얘네 EMP
고고.
자리야.
있어요. EMP 있어, EMP 있어.
해킹.
솜브라 잡았어. 솜브라 잡았어.
저 왼쪽에 자요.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어.
우리 힐러 야타밖에 없어. 바꿔갈게요. 모이라 바꿔갈게.
훈련할 때처럼.
아! 내가 이거 야타 못 잡았다. 야타 잡아줬으면 할만했는데.
비비, 비비. 못 비비네.
방벽 씌워.
아, 아까 내가 그 초월 썼어야 됐는데.
최고의 플레이.